네, 안녕하십니까. 아, 금일 송파구 산악연맹에서 개최하는 송파구청장배 산악등산대회를 개최하여 남한산성에 등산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송파구 일대의 산악회가 전부 참석해서 송파구청장배 산악 등산대회를 빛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하여 열심히 참석해서 열심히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요일 날 시간을 내서 적극적으로 자신이 소속된 산악회에 참석하여 대회에 참석하여 자신들의 그동안 실력을 갈고 닦은 것을 이번 기회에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이러한 송파구청장배 등산대회가 있어서 우리 송파구 산악회에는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가을 날씨에 낙엽을 밟으면서 가을의 계절, 사색의 계절, 인간의 감정이 오락가락하는 가을 계절에 이렇게 등산대회를 개최하여 건강과 가을의 느낌을 온몸으로 받을 수 있는 이러한 대회가 있어서 너무도 기쁜 날입니다. 바람은 시원하게 불고 불고 있습니다. 맑은 산소와 피톤치드, 음이온을 들이마시면서 몸속에 맑은 산소와 오장육부와 뇌에 원활한 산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도 시원하고 이 대회에 참석한 한 분 한 분들이 자신의 일상생활에서 이 멤, 이 등산 대회가 삶의 에너지가 되었으면 하는 이러한 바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현재 남한산성 목표 지점은 돌무더기라는 지점을 찍고 지금 심찬 발걸음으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세요.
우리 여사님께서는
맨발의 청춘이에요. 와.
맨발의 청춘 유인함 구독을 눌러주세요. 오늘 가셔가지고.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우리 송파구 최고 미인들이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등산대회를 빛내주고 있습니다. 아, 뭐 얼굴로 보나 뭐 인생 연류나 보냐 최고의 최고의 여사님들 같습니다. 너무도 시원합니다. 정신도 맑아지고 마음도 상쾌해지고 살맛 나는 등산대회 같습니다. 그동안 일상적으로 아니면 나라와 개개인의 삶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이러한 스트레스를 오늘 마음껏 풀 수 있는 등산대회가 되고 있습니다. 발걸음 한 발 한 발이 자기 자신의 삶의 역경과 살아온 인생의 여행을 오늘 최대한 발휘하는 그러한 등산대회가 있습니다. 우리 송파구는 강남 삼구로서 지정학적 위치가 상당한 많은 국민들로부터 이곳에 거주하고 싶은 이주해서 교육과 의료시설과 백화점 등 기반 시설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송파구입니다. 이렇게 송파구는 한강과 인접해 있고 대표적인 건물 제이의 롯데월드 타워가 있어 세계적인 명소뿐만 아니라 깔끔하고 오고 싶은 송파구입니다. 이렇게 송파구에 거주하는 그 자체만으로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오늘 열심히 등산대회를 참석하여 기쁜 하루 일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도 공기가 시원하고 상쾌합니다. 그동안 일상생활에서 쌓였던 스트레스가 조금씩 조금씩